이렇게 쓰고 있다면 호구되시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화웅TV 윤실장입니다. 휴대폰 요금제는 너무 많고 뭘 써야 되는지 잘 모르시겠죠? 저도 유플러스 입사 전까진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플러스 직원인 제가 요금제 핵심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최근 정책이 변경되어 단말기 기종에 상관없이 LTE와 5G 요금제를 모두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많은 고객님들이 이걸 모르고 대리점에서 정해준 요금제만 사용하고 있으세요. 그런데 이렇게 쓰고 있다면 호구되시는 겁니다. 사용량에 맞지 않게 사용하고 계셔서 추가 요금이 나오거나 유튜브 시청 시 로딩이 오래 걸리시는 분들은 5G 슬림 플러스 요금제로 변경하세요. 해당 요금제의 경우 47,000원이지만 선택약정 25% 할인을 받아 11,750원을 할인받으면 35,250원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는 9기가 제공되고 그 이후로도 속도 느리게 무제한으로 사용 가능해서 월정액 37,000원 미만 요금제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추가 요금이 나오거나 속도가 많이 느리셨을 텐데 해당 요금제는 추가 요금이 전혀 발생하지 않고 속도도 현재보다 2배 이상 빠르게 무제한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복지 할인, 결합 할인을 적용받으면 조금 더 저렴하게 사용 가능하세요. 두 번째는 5G 시그니처 요금제입니다. 만 18세 이하의 자녀가 있으면서 여러 OTT를 구독해서 사용하고 계신 고객님들 있으시죠? 그런 분들은 5G 시그니처 요금제로 변경하세요. 해당 요금제의 경우 요금제 월정액은 13만 원입니다. 엄청 비싸죠? 하지만 요 가격 그대로 사용하는 거라면 설명해드리지도 않았을 거예요. 이 요금제는 선택약정 할인과 투게더 각종 결합 할인을 받으면 총 90,750원 요금을 할인받아 39,250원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할인 내역으로는 우리 선택약정 할인 같은 경우에 32,500원, 투게더 결합 할인은 4인 기준으로 1인당 20,000원, 자녀 할인으로 33,000원, 프리미엄 요금제 약정 할인으로 5,250원이 할인돼서 총 90,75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요. 카테고리 팩으로 넷플릭스 스탠다드 또는 유플러스 프리미엄 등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해당 OTT들을 구독료를 내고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독료까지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요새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태블릿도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요. 집에 굴러다니는 태블릿을 개통할 경우 태블릿 월정액 요금제 11,000원과 공유되는 데이터 120기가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투게더 결합의 경우 4인 이상의 가족 또는 지인이 있을 경우에 월 요금에서 2만 원 할인 받을 수가 있고요. 18세 이하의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가 10,000원 더 할인되어 총 3만 원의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결합까지 다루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결합은 다음 영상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초등학교 저학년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LTE키즈 22 요금제로 변경하세요. 해당 요금제는 월정액이 22,000원이지만 선택약정 할인으로 5,500원을 할인받아 16,500원에 이용 가능합니다. 아이들 휴대폰은 개통해줬는데 너무 고가 요금제는 조금 부담스럽거나 너무 저가 요금제는 사용량이 적어서 다 사용하게 되면은 부모님과 연락이 되지 않을까 봐 걱정하신 부모님들 많으셨을 텐데요. LTE 키즈 22 요금제는 데이터 추가 요금도 발생하지 않고 부모님과 전화통화도 무제한으로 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엘지 유플러스를 사용하고 계신다면은 부모님 번호 두 회선에 한해서 통화가 무제한으로 제공이 되는 요금제예요.
오늘 유플러스 요금제로 가격대별로 혜택이 좋은 요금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요금제가 나오거나 또 다른 결합 할인 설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